여러분, 방금 방금 녹화했는데 날라갔어. 다시 얘기했어. 우리 내가 책을 하나 빌렸는데요. 좋은 내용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려고 적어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비판할 때는 사람이 아니라 행위를 비판하라. 비판하고 나서 방법을 가르쳐 주어라. 명령조로 하지 말고 해주시겠어요? 이 점을 고쳐주게. 단 한 번만 비판해라. 비, 음, 맨 처음에는 이제 음, 비판의 마, 마무리를 항상 우호적으로 끝내라. 비판하기 전에 칭찬해라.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사업, 사업, 경영, 씨이오란 무엇이냐. 다 혼자 잘날 필요 없어요. 사업은, 사업은 어, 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사람, 여러 사람과 같이 손을 잡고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혼자 잘할 필요 없어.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과 하는 거야. 씨이오, 경영이란 두뇌 트러스트, 두뇌 헤드헌터. 그래서 어, 사업가는 어, 대인관계의 천재가 돼야 돼요. 어, 부하로부터 지혜를 얻고 아이디어를 얻고, 그러면은 그분한테 아이디어를 얻었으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특별, 특별 수당을 줘야겠죠. 네. 그리고 어, 애들한테, 애들한테, 음, 애들도 경영에 참여, 가족회의를 열어서, 어, 가, 바로 자신의 문제라고 생각하게끔 하, 해야 돼요. 그게 사람을 경영하는 거고, 음, 누구한테 물어볼 때는, 어, 내, 내 사건을 갖다가 그 사람이 느끼는 것처럼, 선생님이 이렇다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래요. 어, 그래서 얘기를 하고, 음, 그리고, 음, 상대방에게 필요한 것을 줌으로써 반드시 자기가 필요한 것을 또 얻어요. 인간관계 황금률이에요. 어, 양쪽으로 안 하고 한쪽만 하면 그게 그 관계가 이어지지가 않겠죠. 다른 사람에게 행복을 주는 삶이야말로 진정으로 행복한 삶이 되겠고, 아, 무슨 회사를 만든다든가 그 경영이 그렇다면은 그 회사는 날로 날로 번성하겠죠. 아까 어, 네, 거기까지.